우리 가지 언제 할미 옆에 와서 이렇게 하고 있었어? 응? 음. 응. 거기서 이제 더 자. 맘마도 먹었으니까. 얼음땡. <laughs> 가지땡. 해볼게.
양갱을 먹을라나?
오늘은 무슨 색깔을 먹어볼까요, 가지씨? 제가 파랑 먹었고 그린색 먹었으니까 오늘은 핑크를 먹어볼까? 핑크. 우짜짜짜. 잠깐만 할미 손 좀 닦고. 어. 아이고 우리 가지. 손 좀 닦고. 가만있어. 할미가 어, 먹어볼래? 어.
먹네.
어, 먹네. 조금씩 잘라줄게. 우차. 우차. 자, 이거 보여줘. 핑크색. 핑크색 먹는 거야.
핑크색 밥이 뭐야?
어, 지금 음, 어제는 그린 색깔 아주 잘 먹었거든. 그러니까 오늘도 핑크색 잘 먹네. 파랑은 맨 처음에 안 먹다가 나중에 먹었거든. 응, 할미가 해줄게. 어, 왜? 왜 뱉어내지? 너무 큰가? 가자, 여기다 대고 먹어. 그거 바닥에다 놓지 말고. 이거 잘라줄게. 응. 응.
또 올렸어.
여기다 놓고 먹어봐. 응.
이게 접시에 달라붙어가지고, 응. 맛있게 먹네. 잘 먹네, 핑크도. 가지 요쪽, 요쪽. 응, 이거 먹어봐. 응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그거 먹은 길에, 어, 그거 먹은 길에 이것도 먹자. 맘마. 옳지. 손에다 줘야지 잘 먹으니까 이렇게라도 많이 먹여야 돼. 응. 또 가지, 가지. 옳지. 조금 더 먹자. 응. 음, 맛있어? 이제 그만? 좀 더 먹어볼까? 아, 됐어. <laughs> 아이고, 참. 잘했어? 어, 열어줄게. 할머니가 열어줄게. 응. 꼭 들려요. 꼭. 어, 비켜봐. 응, 옳지.
들어가진 않아.
어, 들, 어떤 때 들어가고 어떤 때 안 들어가. 어, 할머니랑 놀고 있어. 할머니 설거지 좀 할게.
잘 먹었지. 땡.